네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오늘 뭐 매니아분들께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 건륭제 분채, 또 법랑이라 할 수 있고 호접문 한번 설명해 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 사이즈는 43cm요. 또 43cm 참 체구는 높은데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많이 있어요. 호접문 뭐 예를 들면은 뭐 분채고 법랑이고, 근데 우리가 보면은 이 화질을 보면은 틀릴 거예요. 왜? 벌써 이 먼저 제가 법랑도 설명해 드렸듯이 이 카메라를 보면은 그 천연적인 안료를 썼기 때문에 이 호접문이 다 그 세필로 그린 것이 연이 그린 거하고는 차이가 확연히 틀릴 거예요. 이 자체가 그 카메라나 무슨 뭐 이런 뭐 육안으로 봐도 어딘가 모르게 이 유광이 너무 또 나고, 그 자체가 우리 또 매니아분들께서도 이 호접문이라는 것은 우리도 많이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뭐 건륭, 뭐 옹정, 뭐 광서. 근데 과연 이렇게 진품 같은 이 호접문이 갖고 있는 건 나도 드물게 봤거든요. 과연 매니아분도 갖고 계신 분도 있지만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우리가 보면은 제가 얘기했지만은 어떤 도자기든지 간에 유광, 멀리서 봐도 그 천연적인 안료를 썼기 때문에 자체가 어딘가 모르게 특이해요. 네, 살아있어요, 유광이. 그런데 우리가 예를 들면 여러 가지 있잖아요. 뭐 그때 건륭 때 뭐 분채든 법랑이든 간에 다 틀려요. 그 쉽게 해서 제가 하나 잠깐만 설명해 드릴게요. 요런 거 같은 거는 뭐 오래된지 안 했어요. 쉽게 해서 방이라 할까요? 근데 같은 뭐 두채고 같은 안료를 썼을 거예요. 근데도 어딘가 확연히 틀려요. 이거 두채라고 해도 그때 당시에 예를 들면은 그 건륭 때 똑같은 건륭 때라도 두채도 안료는 똑같았는데 어딘가 모르게 틀리는 건 이유는, 아, 이때는 여기는 화학약품을 썼기 때문에 그만큼 유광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저기 뭐야 그 법랑은 자체적으로 왜 이게 유약이 살아있냐면 천연적인 그 안료를 썼기 때문에 아직도 살아있고, 그리고 간지도 보세요. 우리가 예를 들면 뭐 홍간지 뭔데 이건 쓴 게 아니라 낙관을 썼거든요. 낙관으로 쓴 것도 있고 필체를 직접 쓴 것도 있지만은 이 태토를 보면은 그 가마 약간의 뭐 좀 부드럽지 않더라도 그래도 이 사람도 깊이를 보는 뭐를 보든 간에 이게 진품이다. 우리 매니아분들께 설명해 드리고 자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투체 같은 경우는 같은 권룡이라 해도 같은 연대라도 이거는 사실은 뭐 1, 20년 전에 만든 거기 때문에 화학약품이기 때문에 벌써 유광이 다 죽어버려요. 많이 해도. 왜? 만약 그때 당시 거라면 같은 유광이라도 똑같은 빨강이나 빨강이라도 살아야 하는데 어딘가 하면 틀린 이유는 그만큼 이거는 진품이 아니고 이거는 가방이다 생각하고 이거는 진품에 가깝다는 것을 우리 소장가님도 알고 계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 자체가 우리가 이 문에 직접 세필로 그렸잖아요. 상상 못하게 그리잖아요. 진짜 나비가 날아가듯이 위아래로 진짜 말이적이지 이 자체를 그린다는 것은 웬만한 화공이 그릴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궁중 화원이든지 그렇게 또 그 훌륭하신 분들이 이게 그림이 되니까 이렇게 이 물건이 나오는 거고 또 이 무엇 자체가 이렇게 아름다운 거지. 지금 뭐랄까 이 중국 분들도 오시면은 이런 거 자꾸 좋은 걸 알아요. 그 사람들도. 왜? 이거 자꾸 가는 거예요. 여러 개 중에서도. 그러니까 좋은 거는 그 사람도 또 알고 우리 매니아분들도 앞으로 어떤 게 좋은가 어떤 게 또 나쁜가는 또 많이 판단하겠고 하겠지만은 이게 첫째 유광, 진짜 이게 햇빛에 보던 카메라를 보던 불빛에 보던 어딘가 유광이 살아있는 거. 진짜 거짓말에 똑같은 안료라도 어딘가 하면 색깔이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도 그걸 좀 많이 깊이 생각하면 우리 또 매니아분들께서도 손해를 덜 보고 또 확실한 물건을 구입해서 나중에 이런 거는 중국에서도 서로 가져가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우리 매니아분들도 이런 거는 좀 뭐랄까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또 이걸 나중에 손해도 안 보고 또 이거를 이런 걸 가지시면은 돈도 버는 거고 뭐 로또 복권도 맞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중국 도자기는 좋은 거를 내가 손에 쥐면은 중국 사람들이 서로 가져가려고. 왜? 중국에도 많지가 않아요, 좋은 게. 그러니까 우리 나라 그때 당시 좀 못 살 때, 중국 못 살 때 이게 이런 기물들이 들어왔는데 지금은 중국이 여유만 하고 또 살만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 기물들을 서로 이제 거꾸로 가져가려고 하니까 우리 소장가분도 이런 기물은 꼭 습득하셔가지고 만약에 진짜 좋은 물건 가져갔다면 돈을 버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소장가분들께서도 앞으로 이런 거 비유하면서 또 손해도 안 보고 이런 도자기는 꼭 습득해가지고 우리 소장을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면은 청옥션 갤러리로 오셔가지고 하나하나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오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